안녕하세요. 북풍회참치 김건우프로 이단입니다. 창우님하고 한번 더 볼게요. 창우님도 기력이 세가지고 신기력이죠. 팔십칠 퍼센트 칠십이 퍼센트 이런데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. 같이 찾기를 열어보고요. 마가 진출해서 정형포진이나 변형포진 한번 차려볼게요. 일단 뭐 정형으로 한번 차려보겠습니다. 정형포진 한번 차려보고 귀마까지 진출하고요. 상황이 나와서 아마 병을 걸겠다고 두실 것 같고 합병하겠습니다. 무난한 형태로 정형포진 차려볼게요. 상진출하고 음, 사로 올리셨고요. 네. 음, 차가 진출할 수도 있고 공을 틀어서 둘 수도 있거든요. 공을 한번 틀어서 한번 넣어볼까요? 이제 사 올리고 포 뒤집고 포 뒤집고 아까 전에 누구냐 강동호님 두시는 대로 한번 넣어볼게요. 네, 포가 이렇게 넘어가고 좀 전에 강동호님 두셨던 그 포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음, 저쪽으로 먼저 빠지셨네요. 어... 대차를 하면은 하고 난뒤 차가 먼저 이쪽에 자리 잡겠다 그런 의도거든요. 또 뭐 차가 한번 나가봅시다. 이 차가 한번 진출해보고, 아 여기를 이러면 이제 먼저 찾기를 한번 열어볼 수 있겠네요. 여기를 이제 치시고자 하는 것 같은데, 치면 이제 포가 이렇게 넘는, 넘으면서 여기를 묶어버린 수가 있거든요. 먹어주면 이제 먹고 들어오는데 포가 이렇게 먼저 한번 넘어가 봅시다. 넘어가 가지고 빠지지 뭐하죠. 차가 죽으니까 요렇게 둘 수도 있습니다. 요렇게 한번 더 볼게요. 그러면 이제 상으로 병을 하나 친 국면이거든요. 네. 지금 이제 이 포가 넘어왔기 때문에 장군을 아까 막아줘. 이, 이 상태와 좀 다르거든요. 이 상태는 장군이기 때문에 먹을 수밖에 없는데, 포가 여기를 이제 장군을 막아주기 때문에 하포 넘어와서 묶어두고 요렇게 먹어버린 수가 있기 때문에, 여기 근데 치고도 충분히 둘 수 있습니다. 치고도 둘 수 있는 게 삼졸이 있기 때문에 나중에 이쪽으로 공략하는 또 맛이 있거든요. 이 독병이고, 이 독병되죠 나중에. 이 삼졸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둘 수 있습니다. 이렇게도. 장군 하시죠? 네. 뭐 수비를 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. 수비를 먼저 갖추고 두셔도 되고, 뭐 장군이나 우왕공 먼저 하시고 둬도 되고요. 양포 분할을 또 빠르게 시도를 해야 되니까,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양포 분할이 시도가 됐죠. 그쵸? 수비를 먼저 해야 될 듯 합니다. 제가 봤을 때도. 일단 먼저 먹고요.
일단 여기를 한번 밀어볼게요. 밀어가지고 차를 먼저 한번 쫓아보고, 어, 상에 이제 은근히 타켓이니까 당겨봅시다. 저는 저도 수비를 좀 해야 되겠네요. 그죠? 어, 장군을 먼저 불러볼 수도 있는데, 일단 수비를 먼저 합시다. 수비를 먼저 하고 살을 좀 올려야 되겠네요. 그죠? 살을 좀 올려가지고 예, 양파 좀 넘을 수 있게끔 좀 두겠습니다. 지금 뭐 상으로 이제 병 하나 친 그 차이거든요. 다 덤하고 상으로 병 하나 때린 그 차이입니다. 어, 그렇죠. 이거 지금 포가 넘어서 차를 걸면 차가 죽는다. 그 얘기시고요. 차가 일단 쭉 빠져봅시다. 어, 일선까지 쭉 빠져볼게요. 포가 차를 걸면은 이 자리 있으면 죽어버리죠. 상길이고 마길이고 포가 넘어서 차를 걸면 죽으니까 한번 쭉 빠져보고요. 아, 말을 먼저 거시고 일단 차를 먼저 걸게요. 차를 먼저 걸고 차가 걸렸으니까 뭔가 응수를 하면은 그때 뭐 마가 이렇게 빠져야 될 듯합니다. 마가 이렇게 빠져가지고 나중에 이렇게 들어가는 수도 있거든요. 그렇게 한번 더 볼게요. 차가 걸렸으니까 무조건 응수하겠죠. 이게 먹지는 않을 거고. 그렇죠. 이 자리 오면은 마가 이제 이렇게 들어갔다가 나중에 이렇게 들어가도 되거든요. 뭐 그런 수를 좀 더 볼게요. 마가 길이 좀 아니면 빠졌다가 이렇게 가야 되는데 뭐 그렇게 가서 될 듯 하고요. 아, 여기 오시고 일단 여기를 한번 가볼게요. 마가 빠져보고 이 독병이 좀 위험하죠. 이 독병을 좀 잘 살려야 되는데 대차에서 좀 풀어도 될 것 같고요. 대차하면 또 여기를 치는 수가 있네. 아, 먼저 대차를 해버리시네요. 어, 일단 대차 받고 안 받을 수가 없고, 먹고 포가 먹었을 때 이제 이 포가 넘어가면은 이 차가 위험하니까 이렇게 조금 나가볼 수도 있거든요. 반대로 좀 가야 되니까. 어, 여기를 걸고 오시고 포로 치겠다는 건데 어, 고민되네요. 피하면은 포로 양사를 먹겠다 이런 거죠. 차가 먼저 빠져볼게요. 지금은 이제 먹으면은 외통 나오니까 네, 차가 쭉 빠지는 게 좋아 보이고요. 여기가 죽으면 이제 이 삼 년이 무섭거든요. 그 수 때문에 좀 고민이 되네요. 살려야 될지. 포로 사치는 수 존재하는데 이 자리 먼저 좀 빠져주는 게 좋고, 상으로 여기를 나중에 양덕을 때릴 수도 있습니다. 상으로 양덕을 쳐버리는. 못 가봅시다. 공격 갑시다. 공격. 아무래도 공격 갑시다. 먹고 먹으면서 일단 이 상을 먼저 달라고 해볼 수 있겠네요. 상을 먼저 달라고 해보고 상머리도 누를 겸 상장 이런 것도 좀 방비해주고, 뭐 여기는 죽여도 될 듯 하고요. 여기 또 양덕을 좀 취했으니까 조금 이득을 봤으니까 여기를 하나 주고 둬도 될 듯 합니다. 일단 응수 한번 볼게요. 피하면 어차피 포로 살을 치니까 좀 위험하거든요. 여기를 먼저 달라고 해보고 여기 응수를 먼저 봅시다. 당기에서 지키면은 일단 여기가 해소가 되니까 초포로 한 상요. 마가 있죠. 이렇게 당기면 이렇게 먹는 수도 있는데 또 여기를 때리는 수가 있거든요. 봅시다. 어떻게 두시나. 좀 복잡한 부분이라서 아 그냥 먹고 가시네요. 네, 먹고 가시고 먹어봅시다. 안 먹을 수가 없죠. 죽었으니까 내 거 죽었으니까 일단 먹어줘야 되고 다시 넘어가서 또 치겠다는 거죠. 여기가 걸렸으니까 일단 띄워줘야 될 것 같습니다. 그죠? 띄워주고 마가 있으니까 마로 이렇게 지켜주면 되니까 띄워주고 마도 나오고 이제 무섭네요. 포가 또 넘어가고요. 하포로 또 넘어가고 예. 면포잡으로 뜨시겠다는 것 같고 일단 차가 쭉 빠져야 될 것 같습니다. 그죠? 이 자리에 오시겠다는 거죠. 이 자리. 이 자리에 오시면 다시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 면포로 죽이긴 그렇고요. 한번 피해볼게요. 마포들 한번 피해보고 병을 좀 당겨가지고 보완을 좀 해줘야 될 것 같고요. 뭐 상도 나중에 좀 뛰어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점수가 이기고 있으니까 천천히 한번 응수를 좀 해보면서 또 봐야 되겠네요. 그죠? 이제 치겠다 이거니까 이렇게 또 당겨가지고 한번 보완해주고. 아이쿠, 또 차를 거셨네요. 차를 걸었으니까 일단 한 칸 빠져가지고 한번 또 봅시다. 또 마가 뜨는 게 있으니까 상이 한번 나가볼 수도 있고요. 일단 마가 못 뜨게끔 먼저 한번 올려주는 것도 괜찮아 보이네요. 그죠? 마가 못 뛰어가게끔 먼저 병을 한번 띄워주고, 다음에 이제 면포란 이제 귀상이 좀 진출해가지고 나중에 뭐 이런 장군도 한번 노려보면서 더 보면 좋을 듯 하네요. 지금 당장 여기 한번 밀어볼 수도 있겠네요. 그죠? 네, 봅시다. 이 약한 토끼가 아니죠. 이게 너무 잘 돈, 강한 토끼입니다. 강한 토끼. 네. 닉네임이 약한 토끼시지 너무 잘 두십니다. 네, 마포대도 나쁘지 않습니다. 네, 마포대 해줬어도 나쁘지 않습니다.
아이고, 포로 치면은 포로 얘기를 한번 때려보고 싶거든요. 장구 치시겠다는 것 같은데 먹어봅시다. 그냥 먹고 할게요. 먹어보죠. 그죠? 장구 치면은 이렇게 받으면 안 되겠죠. 이렇게 받아야 되는데 형태를 좀 나쁘게 만드시겠다 그런 의도인가요? 먹고요. 이제 아, 넘기시고 포가 이제 이런 자리 넘겠다 그런 의도신 것 같습니다. 일단 중앙으로 한번 당겨볼게요. 형태가 좀 안 좋은데 면포도 좀 놔야 될 것 같고, 음, 일단 좀 눌러놓고요. 상이 나가서 포를 노리겠다 한번 해보겠습니다. 공을 올리겠다는 의도신 것 같고, 이제 차가 이 자리 좀 빠질게요. 차후 나중에 차가 이런 자리 빠지면 굉장히 무섭거든요. 먼저 차지를 좀 하겠습니다. 외통 그런 게 좀 나오기 때문에 좀 차지를 먼저 하고, 이제 이 포를 넘겨서 이제 수비를 좀 하면은 좋을 듯 한데요. 여기를 먼저 노리시고, 일단 차를 한번 지켜보겠습니다. 차를 한번 지켜주고, 그리고 이제 포를 좀 넘겨야 될 것 같습니다. 그죠? 포를 좀 상이 빠지면서 이 포를 걸면서 여기를 지킬 수도 있는데 치고 들어올 수도 있거든요. 말을 때리고 들어올 수도 있어가지고 상이 한번 떠봅시다. 상이 떠가지고 포를 한번 노려보고요. 음, 포를 이제 넘겨가지고 수비를 좀 해야 되는데 형태를 좀 풀어야 되거든요. 형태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한번 당겨봅시다. 당겨가지고 면을 좀 보강을 하고 나중에 뭐 합병을 좀 할 수도 있고요. 그런 수를 좀 노려보고 보강합시다. 이쪽을 그냥 보완을 할게요. 면을 보강 좀 해주고 이 살을 넣고 이제 공이 좀 돌아야 될 것 같습니다. 아니면 포를 이렇게 넘기든가. 여기를 자꾸 밀고 내려오시네요. 공이 좀 틀 수도 있게끔 좀 해줘, 해줘야 되거든요. 계속 밀고 오죠. 무서운데. 포를 일단 넘겨봅시다. 넘겨가지고 안 먹을 수가 없죠. 안 먹을 수가 없고 안 먹고 줘야 될 것 같네요.
포가 먼저 넘어가서 차를 먼저 걸고요. 아이고, 장군을 치고 바로 공격 오시네요. 안 먹을 수가 없죠. 장군이니까. 먹고 합시다. 먹고 여기를 치시겠다 이건데, 상이 걸렸으니까 살을 치고 가도 되고요. 이렇게 빠져서 둘 수도 있는데 살아 칩시다. 살아 치고 공격 가보죠. 안 먹을 수는 없을 것 같고요. 그죠? 살을 먹을 것 같은데 이렇게 살을 넣어서 방비를 해주고 이쪽을 보완을 좀 해주고, 외통보로 가면 이제 차가 여기 가서 지키겠다는 거거든요. 점수가 어떻게 되나? 외통보로 갔다가 먹고 그냥 정리해버려도 될 것 같거든요. 그죠? 지금 뭐 이 자리 가면은 차를 이렇게 막을 수밖에 없을 때 때리고 이제 바꿔먹는 수가 있거든요. 그래도 이제 점수가 이기니까 먹고 합시다. 정리를 할게요. 포가 나중에 이렇게 넘으면은 네, 먹어버리고 장군이니까 먹을 수밖에 없거든요. 먹을 수밖에 없을 때 이제 포로 먹고 네, 막아추 그냥 이렇게 정리가 될 듯 합니다. 점수가. 차가 먹으면 이제 포로 먹고 교대한 거죠. 점수는 손해인데 네, 경기가 끝나죠. 궁으로 못 먹기 때문에 차로 먹을 수밖에 없거든요. 한 번 더요. 알겠습니다. 네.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 구독, 좋아요, 짱구!